여러분의 척추보안관, 협착증, 디스크, 개 섞어라, 빵빵! 안녕하십니까, 안풍기 원장입니다. 네, 오늘은 뭐 예전에 제가 업로드 몇 번 올렸던 건데 그 MRI 읽어주는 의사로 사진을 보면서 진료실에서 제가 설명을 어떻게 드리는지 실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고요. 실질적으로 못다한 설명들, 그리고 제 마음속에 있었던 설명들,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좀 풀어볼까 합니다. 오십 대 남자 환자분이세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운송업을 하시는 분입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데 환자분들 중에 척추 디스크가 제일 호발할 수 있는 그 직업군이 운송업입니다. 왜냐면 모니터 앞에 이렇게 집중해 있는 그런 분들도 걸릴 수 있지만 전방주시하면서 계속 집중해야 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, 동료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운송업 하시는 분들 제가 열이면 열 여쭤보면은 다 주변에도 다 디스크나 이런 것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다 그래요. 그래서 이분이 저희 병원에 이제 오셨습니다. 처음 들어오실 때부터 그 다리를 절면서 들어오셨어요. 제대로 못 걸으셔가지고. 그래서 제가 항상 그런 경우는 제일 먼저 여쭤봅니다. 이렇게 되신 지가 얼마나 됐느냐. 어, 그러니까 한 이 주 정도 되셨다고 했어요. 이 주 정도면 일단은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다리 마비는 신경과 같아서 우리가 머리에 풍을 맞거나 이제 뇌졸중 걸리면은 골든타임 여덟 시간이거든요. 여덟 시간 안에 신경 막힌 길 혈관을 뚫어주지 않으면 신경은 죽고 변성이 돼 있기 때문에 후유증이 남을 수밖에 없어요. 허리도 신경이기 때문에 여덟 시간을 넘겼고 뭐 이 주나 뭐 사 주 됐다. 어, 그러면은 일단은 마비가 꽤 진행된 거고 변성이 온 거라서 치료를 잘 해놔도 백 퍼센트 돌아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고 돌아오더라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뭐 육 개월 일 년 넘은 게 아니라 이 주밖에 안 된 거면 그래도 좀 희망이 있어요. 게다가 이제 연세가 아주 많으신 경우가 아니시기 때문에 오십 세면은 충분히 또 좋아지실, 어, 어떤 가능성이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누워서 이제 진찰을 해보니까 힘이 떨어지신 정도가 오 점부터 영 점까지 있어요. 영 점은 이제 전혀 못 움직이는 거고 완전 마비. 오 점은 완전히 잘 움직이시는 건데 이분은 삼 점. 삼 점이라는 거는 어, 중력 방향으로 힘을 못 이기는 거죠. 그러니까 다리를 들어 올리라 그랬을 때 못 드는 거예요. 중력을 이기지 못하는 정도면 삼 점, 이 정도면 심각한 거죠. 그래서 이제 검사를, 어, 시행을 했습니다. 사진을 함께 좀 보시면 자, 이게 환자분의 사진입니다. 음, 사실 이 환자분께서는 예전에 수술도 하셨어요. 간단하게 레이저 수술도 하셨고, 목 쪽은 또 경추 디스크 때문에 또 몇 년 전에 하셨고, 수술에 대한 경험이 이미 있으신 분인데, 허리를 옆에서 보신 겁니다. 여기가 허리 뒤쪽이고 배 쪽, 배꼽 높이가 이 정도 되면은 허리가 일, 이, 삼, 사, 오 번이 있어요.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항상 에스 원이라고 이렇게 쓰지만 이제 sacrum 일 번, 이제 골반뼈입니다. 골반뼈에서 쭉 내려가면 꼬리뼈가 있겠죠? 그래서 뼈 뒤쪽에 신경이 이렇게 지나가는 길이 있어요. 이 하얀색 길이 잘 이렇게 내려, 이게 신경관이에요. 여기 보시면 여기 가닥들이 막 보이죠? 여기에 이제 국숫가락 같은 신경 다발들이 내려가는 겁니다. 근데 내려가다 보니까 어떻게 돼 있나요? 여기 뭐가 막혔죠. 여기 뭐가 이렇게 튀어나왔네. 그래서 여-, 여기 내려가다 보니까 여기도 이제 막혔어. 신경길이 이렇게 열려 있어야 되는데 여기, 여기도 막혔고 여기도 막혔고 너무 여러 마디가 막혔어요. 그럼 이게 이 주 전에 한꺼번에 일어난 사실이겠느냐? 그렇진 않아요. 여기나 여기는 좀 오래된 것 같고, 어, 특히 요번에 심해진 거는 요, 요런 데가 이제 막히면서 가뜩이나 여러 군데가 길이 좁은데 한 군데가 갑자기 확 심해지니까 어, 이제 마비가 오신 거죠. 이분이 운동도 평소에 열심히 하셔가지고 근육량이 되게 좋으세요. 그래서 좀 버티신 거지, 근육량이 좀 없거나 평소 운동 안 하셨던 분이라면은 몇 년 전에 벌써 마비 왔을 거예요. 근데 요렇게 그려드리면은 이게 조금 구분이 좀 안 되신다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저희가 myelo 엠알이라고 신경의 흐름만 보는 엠알아이를 옵션으로 저희는 추가해서 좀 찍는데, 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여기 좁아진 부위, 신경의 흐름만 보는, 요 신경 길만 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하얀색 길이 흐르는 강처럼 잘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 뭐 완전 끊겼죠. 여기도 완전 끊겼고 여기는 좀 좁아졌고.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요 정도 갭이라면은 사실 꼬리뼈로 들어가서 하는 풍선 확장술이나 내시경 레이저나 해볼만 해요. 왜냐하면은 카테타 일 점 칠 밀리미터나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튜브 넣어서 들어갈 수만 있으면 하는 건데, 여기 여기는 지금 아무리 이제 돌려봐도 삼백육십 도로 돌려봐도 길이 완전 막혔다는 거죠. 한마디로 국숫가락 같은 이 신경길이 완전 꽉 짓눌려서 겨우 숨만 쉬고 있는 상황이고, 이미 마비는 이 주 전부터 진행되고 있고, 환자분은 못 걷고 이 골반도 틀어져 가지고 완전 비틀어서 겨우 걸어오실 그 정도셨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 비수술 치료를 또 이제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경우도 있지만, 비수술과 수술을 둘 다 하는 전문가로서는 어, 성공률이 높고 확실히 낫는 거를 권해드려야 되겠죠.
밑져야 본전이니까 비수술 치료 해보고 안 되면 수술 갑시다. 그것도 뭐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확실히 낫는 방법, 비수술 치료에서 성공률이 너무 떨어진다고 싶을 때는 수술로 처음부터 가시는 게 맞겠죠. 그래서 이분은 제가 이제 수술을 권해서 진행을 했습니다. 이분은 이제 전신 마취 안 했어요. 저는 이 정도면 허리 아래로만 마취해서 하기 때문에 회복도 빠르고 좋죠. 그래서 전후 비교해서 좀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. 우리 환자분께서 이게 조금 놀라시고 이게 어, 다른 사람 허리 아니냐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<laughs> 경우가 가끔 있는데, 보세요. 이게 뒤쪽에 신경길 이렇게 꽉 짓눌려 가지고 안 보였잖아요. 이거 지금 완전히 뭐 고속도로 이렇게 쫙 냈죠. 자, 이렇게 신경길을 이렇게 넓혀줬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그래서 남의 다리 같다 그러셨어요. 환자분이 다리가 너무 무겁고 마비가 와서 남의 다리 끌고 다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, 하자마자 일단 다음날부터 남의 다리가 아니라 이제 내 다리 같은 느낌이 든다. 이렇게 딱 이제 감각의 마비가 일단 회복이 되고, 근력의 회복은 이제 걷기 운동 하시면서 이제 만들어 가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, 제가 볼 때는 수술 직후에 바로 감각의 마비가 이렇게 좋아지시는 분들은 또 예후가 좋은 편이거든요. 그래서 한두 달 정도 걷기 운동 하시고 회복하면 지금 이렇게 완전 마비가 오셨던 것도 많이 좋아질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짓눌려 있던 여러 마디의 신경을 저렇게 넓혀주는 이런 수술을 했다 하는 거고, 수술이 큰 수술이 아니다. 어, 허리 아래로만 마취해서 부위 마취하고 입원 기간도 한 사 일, 오 일 이 정도면 되시거든요. 그래서 뭐 수술을 하고 싶어서 하시는 분들이 어디 있겠어요. 안 하시면 좋긴 한데, 마비도 오고 일상생활도 못하고 일도 못하고 이런 상황이라면 할 거 빨리 하고 병가를 한 이 주나 사 주 정도 조금 이제 받으실 수 있으면 빨리 회복한 다음에 다시 일 열심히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게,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니까요. 수술이라고 또 너무 겁내하지 마시고 이런 부위 마취로 하는 수술도 있다. 아, 요거를 아시고, 어, 적극적으로 우리 전문가와 상의를 하셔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이상 우리 척추보안관 안풍기 원장이었습니다.